여러분, 활기찬 아침을 맞이하고 계신가요? 혹시 아침 식사를 대충 때우거나 거르고 계시진 않나요? 오늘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모르면 큰일 나는 7가지 아침 식사 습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첫 번째, 아침은 뇌를 깨우는 최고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아침 식사는 잠든 뇌를 깨워 하루 종일 맑은 정신으로 활동하게 돕습니다. 두 번째, 아침 식사는 하루의 시작을 디자인합니다. 아침 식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하루를 계획하고 성공적인 하루를 위한 초석을 다지는 시작입니다. 건강한 아침 식단은 활력 넘치는 하루를 선물하죠. 세 번째, 균형 잡힌 아침 식단은 건강의 보물창고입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균형은 마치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오케스트라와 같습니다. 이 밸런스는 여러분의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고 건강을 지켜줍니다. 네 번째, 단백질 섭취는 근육의 시작입니다. 아침 식사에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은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치 튼튼한 기둥이 건물을 지탱하듯 말이죠. 다섯 번째, 과일과 채소는 생명의 샘물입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는 여러분의 몸에 활력을 불어넣고 각종 질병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마치 샘물처럼 생명력을 주는 존재입니다. 여섯 번째, 식이섬유는 장 건강의 파수꾼입니다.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돕고 소화를 원활하게 하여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치 든든한 파수꾼처럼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마지막으로 물을 마시는 습관, 건강의 시작입니다. 아침에 물 한 잔은 잠든 몸을 깨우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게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아침 식사를 점검해 보세요. 오늘부터 이 7가지 습관을 실천하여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를 만드시길 바랍니다.